자, 우리 조카님들, 어, 오늘 민서를 해보자. 민서야, 여기까지 왔어. 뭐 정적분까지 온 거야. 정적분. 맞지? 그럼 삼촌이 어떻게 하라고? 계산은 얘 제일 마지막에 해야 돼. 맞지? 응? 계산 제일 마지막에 해야 돼. 첫 번째, 뭘 한다? 얘를 피적분 함수라고 하지. 얘를 그리자 이거지. 그치? 맞아? 그려놓고, 맞아? A부터 B까지 만약 그림을 이렇게 그렸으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요 위에는 플러스 X축, 왜? 오른쪽 위에 있으니까 내려가 여기 거기는 마이너스에서 그리자 이거야. 단 얘가 조금 특수해. 뭐라고? 꼴이 정해져 있다 이거지. 특수해. 그치? 어떤 꼴로 정해져 있어? integral A부터 마이너스 A까지 어떤 함수를 적분하래요. 맞지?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무조건 쓰는 게 뭐였지? 어, 어 거꾸로 썼다. 멍청한 인간 이거야. 마이너스 A부터 플러스 A까지 했을 때 적분하라 그러면 이 안에 함수가 맞지? 두 종류를 했었지. 맞지? 하나는 점대칭, 하나는 뭐야? 선대칭. 이 함수가 특징이 있다 이거야. 그치? 무슨 대칭? 선대칭, 점대칭에 대해서 특징이 있다 이거지. 그치? 맞죠? 그 제일 특수한 점 무슨 점? 원점 대칭. 그치? 그러면 선대칭은 무슨 점? Y축 대칭이라 이거지. 맞죠? 일본의 잔재. 얘를 무슨 함수? 기함수라 하고. 얘를 무슨 함수라 하니? 우리가 얘를 우함수라고도 하기도 해. 그치? 단 뭐라고? 원점 대칭, Y축 대칭 알았으면 좋겠어. 에? 어? 꼭 응? 세종대왕님 일어나신다. 에? 오케이. 자, 원점 대칭이야. 그럼 그림을 그려서 보자 이거야. 그림. 원점 대칭 함수 하나 그려. 이렇게. 원점 대칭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맞죠? 몇 차 함수? 일 차 함수를 그린 거야. 원점을 지난 일 차 함수. 그리면 얘, 얘랑 뭐야? 완벽히 합동이지. 물론 삼 차 함수를 그려도 원점 대칭이니까 요 부분의 면적은 서로 뭐 하겠다? 요거에 여기는 서로 같겠다. 그치? 적분할 필요 없이 얼마다? 저 구간에서 적분하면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얘 에프엑스라 하면 디엑스는 얼마가 되겠다? 영이 되겠다. 맞지? 그럼 선대칭 함수는 그려봐. 제발 영, 영 이렇게 그리지 마. 그럼 상수함수도 있지 마. 이렇게 그려봐. 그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 함수를 지엑스라 놓는다고 하면 괜찮아? 맞아? 그러면 요 부분의 면적은 어떻게 돼? 어디서부터? 아, 영에서 A까지 몇 배? 두 배의 적분한 값이랑 뭐 하겠다? 같겠다 이거지. 됐죠? 뭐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한 것들 함수가. 자, 이제 에프엑스를 원점 대칭의 함수라 하고 지엑스를 Y축 대칭을 한다고 하면 두 개를 합성을 해. 뭐라고? 두 개를 곱할 수도 있고 안에 넣을 수도 있고 얘를 뭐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별의별 짓 다 할 수도 있고. 그치? 맞아, 안 맞아? 맞지? 원론적으로 하면 얘를 새로운 함수 에이치엑스, 에이치엑스로 바꿔놓고 맞지? X에다 얼마를 넣어야 돼? 원론적으로 하면 x에다가 마이너스 x에서 이 마이너스가 나오는지 그냥 있는지를 하는데, 쌤, 삼촌이 그럴 필요 없다고 했지, 그치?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인생 어떻게 한다고? 얘를 어? 얘 뭐 x로 보고, 그치? 얘를 뭐라고? x 제곱으로 봐서, 그치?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x 삼승이니까 뭐 원점 대칭 합성을 하면 요게 뭐야? x 제곱에 에프엑스에다 x 제곱이니까 x 제곱이니까 아, 얘 y축 대칭 얘 x고 더해지니까 뭐라고? x 제곱에 얘도 뭐야? y축 대칭이 된다 이거지. 맞지? 하나 더 해봐. 그래, f 에프엑스는 얘 x잖아. 그러면 에프엑스니까 뭐 x, 얘는 뭐야? 원점 대칭 이렇게 된다 이거지. 되지? 앞에서 힌트를 드렸지만, 그러면 원점이 대칭인 함수, 그 다음에 y축이 대칭인 함수, 맞죠? 특징이 있겠지. 얘는 차수가 차수가야 홀수로 이루어져야지. 홀수로. 홀수들이 있어야 된다 이거야. 됐지? 얘는 뭐야? 차수가 짝수로 이루어야 된다. 그치? 그치? 맞아요. 됐나요? 얘가 기본적으로 돼야 돼. 기본적으로. 맞지? 그래야지 이 새끼를 이동을 시키든 대칭을 시키든 여러 가지 조작들을 우리가 할 거라. 문제 풀이를 쉽게 하기. 됐죠? 괜찮아? 자, 그러면 되게 특수한 점으로 증명을 했어. 그치? 맞지? 무슨 말이야? 자, 얘 점대칭인 함수는 어떻게 돼? 요거, 요거 함수값. 여기 뭐 에프엑스 함수값, 얘 에프 마이너스 x 함수값, 그치? 임의 x만큼 갔을 때, 임의의 마이너스 x가 갔을 때, 함수값의 뭐에 교점이 이로 나눈 게 뭐야? 원점이다. 하여 이 곱하고 넘어가서 우리가 늘 알고 있는 x에 마이너스 했을 때 마이너스 f가 나와요. 그럼 원점 대칭인 함수예요. 그쵸? 얘도 마찬가지로 임의의 얘는 x가 영이죠. 임의의 x만큼 간 거랑 마이너스 x만큼 함수값이 서로 뭐하다? 같다 이거야. 그치? 이러면 우리가 y축 대칭 함수로 많이 했다 이거지. 그치? 얘를 이제 일반 점, 일반 뭐 선으로 바뀌면, 일반 선으로 바뀌면 어떻게 된다? 이 점이, 이 점이 뭐로 바뀐다고? 여기 a, b가 돼서 이미 x만큼 간 함수값. 그럼 여기가 뭐야? a에서 x만큼 갔으니까 어, a 플러스 x에 에프에이 더하기 x일 거고, 얘 임의의 마이너스 x만큼 갔으니까 여기 a 빼기 x에 에프에이 빼기 x가 있겠죠? 그쵸? 맞죠? 그러면 얘와 얘 두 개를 뭐 한 거? 더해서 얼마나 나눈 거? 이로 나눈 게 뭐가 b가 된다. 그치? 그 문제에서 아마 이 이가 이렇게 곱해져 있을 거고. 맞아요? 그 다음에 요 x에 얼마? a 마이너스 x를 딱 누르는 수가 위에가 바뀌죠. 뭐라고? F, E, A, 위에가 a 마이너스 x에 플러스 f 이의 마이너스 x가 이비 이렇게도 바뀔 수 있다 이거지. 괜찮아요? 그럼 똑같은 논리 일반선 x 얼마? a로 잡아서 임의 x만큼 갔을 때 함수값과 임의 x만큼 간 함수값이 서로 뭐예요? 같아요. 오, G로 나타내야 G, G, G.
맞다 이거, 그치? 자, 이쪽을 잘 알아둬야 돼. 이쪽. 왜? 문제가 어려워지면, 맞죠? 수투 베이스로, 이것을 수투 베이스로 얘기해. 수투 베이스로는 얘 갖고 적분의 문제를 많이 풀 거야. 얘 점대칭 함수. 얘. 맞지? 그치? 삼촌이 제일 부탁하는데 제발 적적부를 해야 돼. 얘를 구해야 돼. 그럼 그려놓고 보라 이거야. 보라. 오케이? 근데 구간이 어떻게 마이너스 x 주거니 받거니 하면 아니야? 특징 차수가 홀수인 거 다 날려서 영으로 버리고 선대칭 함수 뭐 선대칭 함수 짝수인 거 살려놓고, 그치? 근데 아무 함수에 대한 얘기가 없어. 뭐 함수식이라고 하기도 하고 함수 방정식을 얘기하지만 얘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얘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우리가 얘를 이제 어떻게 처리할 거냐를 뒤에 얘기하겠다. 제발. 삼촌 어떻게 돼? 쓰면서 막 주저리주저리 얘기했지. 너도 그러길 바래. 너도. 쓰는 건 중요하지 않아. 좀 듣고 그대로 좀 하시라고. 그대로. 한 오 분 됐냐? 응.